이제 고추를 모종한 지 3주가 지나서 땅 냄새를 맡았기 때문에 추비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추비는 우선 고추와 고추 포기 사이에 이게 특수 제작된 비료 추비 용기로서 하는데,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추와 고추 사이에 넣어서 누르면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시 네, 이렇게 추비를 조금씩 주게 됩니다. 조금씩 추비를 주기에 참 편리하죠. 오늘은 고추 추비에 대하여 보여드렸습니다.